시편 사 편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시간이 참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죠? 이천삼, 이천이십삼 년도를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반이 지났습니다. 이 무렵이 되면, 이 시점이 되면 모두의 마음에 아쉬움이 남죠. 그 아쉬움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시간이 너무 빨리 흘렀다는 아쉬움입니다. 저도 그렇겠지만 저보다 연배가 더 많으신 분은 얼마나 더 빨리 흐르겠습니까? 작년보다 올해가 더 빠르고 재작년보다 작년이 더 빠르고, 이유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하루하루의 시간이, 그리고 한 달의 시간이, 육 개월의 시간이 너무 빨리 흘렀다는 얘기죠. 그래서 둘째는 그 너무 빨리 흐르는 그 시간 가운데에 내가 뭔가 한 것이 없다는, 이룬 것이 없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육 개월의 시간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는 올해를 시작하면서 목표했던 일 중 상당 부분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니, 아직 시작조차 못해본 것들도 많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로서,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남편으로서, 부모로서, 자녀로서 아쉬운 부분이 참 많습니다. 어느 것 하나 제대로 해내지 못한 것 같아 속상하기도 합니다. 또 때론 하나님이 보시기에 부끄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리고 사역을 하고 목회를 감당하면 감당할수록 느끼는 건 제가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런 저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강하신 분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한다는 사실, 이 사실만으로도 저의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 아닐까 그렇게 느껴집니다. 많은 아쉬움과 부족함, 이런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저의 삶이 아름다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변치 않는 마음으로 저를 붙들고 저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우리 하나님을 변치 않으시는 상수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상수가 뭘까요? 변수의 반대입니다. 변수는 갖가지 어떤 모양으로 저 상황에 어떤 부딪힐 때마다 변하는 것이지만, 여기서 말하는 상수는 수학적인 용어로서 변치 않는 것으로 항상 일정한 값을 유지한다는 얘기죠. 다른 말로 하면 우리 하나님은 늘 일관성 있는 분이십니다. 그 일관성이 뭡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고 자기 백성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육 개월 동안 지나면서 우리가 어떤 성과를 이뤄내지 못한 것 괜찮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과 여전히 그 관계 속에 있다면 우리는 실패한 인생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걸 믿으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그분을 붙들고 사는 자에겐 실패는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실패 또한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고 그것을 통해 자라게 하시며 무엇보다 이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사 편은 다윗의 시죠. 시편을 살펴볼 때 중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저자가 누구인가? 그러니까 이 저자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 이 편지 또는 이 글을 적었는지가 중요하다는 얘기죠. 어쨌든 시편 사 편은 시의 표제가 적혀 있죠. 다윗의 시라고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를 지을 때 다윗은 최악의 고통 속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 왕좌를 노리고 반역을 꾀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신이 받은 그의 신하들이 반란에 가담하여 그에게 칼을 들이대었습니다. 다윗은 왕궁을 버리고 일부 신하들과 함께 다급하게 도망쳐야만 했지요. 왕궁을 버리고 도망갈 때 그 다윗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그 아들에게 쫓기는 신세가 된 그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지는 것 같았을 겁니다. 이 시는 그러한 고통 속에서 지은 시입니다. 이 정도 되면 보통 사람은 자신의 인생을 실패로 규정하고 맙니다. 지금까지 살았던 자신의 인생을 부정하고 좌절하고 주저앉아 버린다는 것이죠. 그러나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시를 찬찬히 읽어보시면 다윗이 당한 고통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기쁨과 감사, 그리고 결심과 믿음에 대한 결단, 더 나아가 평안을 엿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본문 칠 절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다윗은 주께서 자신에게 기쁨을 주셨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것도 자신을 추방하고 좋은 곡식과 포도주를 얻은 사람들보다 더 기쁘다고 표현을 하고 있는 얘기입니다. 신약에 나가면 어떤 사도 바울의 예를 들 수가 있겠죠. 빌립보서 감옥에서 그가 편지를 적을 때 오히려 그는 자유함이 없는 자가 자유함을 맛보는 자들에게 기뻐하고 기뻐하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 칠 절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추방하고 좋은 곡식과 포도주를 얻고 누리는 사람들보다 지금 도망자 신세에 있는 그가 더 기쁘다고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 걸음 나아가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하죠. 본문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평안히 눕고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아멘. 고난, 고통 중에도 다윗은 평안히 눕고 잘 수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어떻게 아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다 뺏긴 상황에서 평안히 잠을 잘 수 있습니까? 그리고 이런 고통 가운데서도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인생의 성공과 실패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삶의 성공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이 여느 사람과 달랐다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은 일시적인 것과 영원한 것을 구별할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얻은 것은 무엇이고 그리고 다윗이 잃어버린 것은 무엇입니까? 그가 잃은 것은 왕의 어떤 지위, 그리고 왕궁, 군사, 그리고 명예와 재물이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것들은 처음부터 그가 가지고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왕의 자리나 왕궁이나 어떤 명예나 재물 같은 것은 그의 노력으로 이루어낸 것들이 아니었다는 얘기입니다. 본래 다윗은 베들레헴이라는 아주 작은 동네에 아무에게도 인정받지 못하는 목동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이새의 여덟 아들 중 막내였고 아버지와 그의 형들은 다윗을 철부지로 여겼습니다.
다윗이 집에서 어떤 대접을 받았는가 하는 증거는 당시 선지자 사무엘이 그의 집에 왔을 때 이새가 보인 태도에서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여기서 막내란 단어는 히브리어로 카탄입니다. 카탄. 카탄의 이 단어는 하찮은 사람 또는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즉 다윗은 아버지의 우선순위에 밀려난 아들이었고 그저 양이나 몰고 들판이나 누비면 딱 어울리는 철부지 소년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무슨 명예나 무슨 힘이나 무슨 영광이 있었겠습니까? 그가 가진 것이라곤 손에 든 지팡이야 돌을 날릴 때 쓰는 물매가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다윗을 선택하시고 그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푸셔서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죠. 왕이 되자 그는 힘을 가졌고 명예를 가졌고 부귀 영화도 다 생겼습니다. 그런데 얼마 가지 못해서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그것들을 잃을 위기에 지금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이런 것들이 영원한 것이 아닌 없다가도 있고 있다가도 없는 일시적인 것일 뿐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 영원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다르게 말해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 전부라고 여길 수 있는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 궁극적 대답은 오직 하나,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주님이야말로 다윗의 생애의 최고의 보배, 그의 인생의 유일한 보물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스라엘 왕이 되기 전, 그러니까 부귀영화를 얻기 전 어린 소년이었을 때부터 하나님과 함께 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수많은 어떤 작은 전쟁부터 고난을 겪으면서 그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더 많이 향했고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더욱더 커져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가 그에게 기름을 붓던 그날부터 하나님의 영이 다윗과 함께 계셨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이날 이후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모든 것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허름한 옷을 입고 양떼와 함께 들판을 누벼도 그런 자신을 초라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 어떤 대단한 사람 앞에서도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누구보다 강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블레셋이 자랑하는 거인 장수 골리앗 앞에 섰을 때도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골리앗 앞에서 당당히 말하는 다윗의 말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이 확신은 다윗을 누구보다 강하게, 누구보다 용감하게, 누구보다 부유하게, 누구보다 자부심을 가지도록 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전부였고 다윗의 모든 것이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리고 사 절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망에 엄침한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그러므로 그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잃는다는 것은 그건 전부를 잃는 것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얘기죠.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기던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와 함께 계셨습니다. 다윗은 그의 기도를 들으실 것을 확신하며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죠. 본문 일 절입니다. 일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아멘. 그런 과거의 곤란한 상황에 숱하게 많이 떨어졌지만 그때마다 자신을 도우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함께 하셔서 자신의 기도를 들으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곤란한 상황에서도 그를 지키시며 너그럽게 대하는 분이셨어요. 여러분, 아들에게 쫓기는 상황에서도 다윗과 하나님의 관계는 조금도 달라진 것이 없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분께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일시적인 것은 잃었지만 영원한 것을 상실한 것은 아니었기에 다윗은 그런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평안히 잠을 잘 수 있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쉬움이 많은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이유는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에 우리는 오늘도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언제나 변함없는 눈동자같이 지켜주셨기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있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실패한 게 아닙니다. 다른 말로 내가 그 고난과 그 환난과 고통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만 있다면, 그 믿음만 있다면 우리 인생은 실패할 수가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 어느 지방의 건물 지하에 이런 글귀가 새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이 글은 누군지는 모르겠으나 그 건물 지하실에 오랫동안 갇혀있던 전쟁 포로가 쓴 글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구름이 태양을 가려 태양빛을 볼 수 없을 때에도 여전히 구름 위에 태양이 있음을 나는 믿는다. 비록 환난과 시련이 심하여 하나님의 은총이 느껴지지 않는 때라도 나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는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위대한 신앙 고백입니까? 우리도 이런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기에 실패의 아픔과 고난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낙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좌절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고난을 통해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인 우리에게 시련 또는 좌절은 있어도 실패는 없음을 꼭 명심하십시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시련은 우리 인생을 힘들게는 할 수는 있지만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앞으로 전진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시련이 우리를 더욱더 강하게 만들고 그 시련을 통해 우리는 점점 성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그 어려움을 물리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주님 안에 거하고 말씀 안에 머무는, 그래서 그 하나님과 언제나 동행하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가질 마음은 하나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믿음의 사람으로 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경건한 사람을 찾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경건한 사람을 택하셔서 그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본문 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아멘. 여기 경건한 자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하시드는 헤세드라는 단어에서 파생되었습니다. 헤세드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뜻합니다. 언약에 기초한 절대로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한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경건한 자란 하나님을 향해 조금도 변함없는 신뢰와 믿음을 가진 사람을 뜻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경건한 자가 뭐냐면 하나님을 향해 조금도 변함없는 신뢰와 믿음을 가진 사람을 뜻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을 변함없이 믿고 의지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변함없이 신뢰합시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런 자를 찾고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해 조금도 변함없는 신뢰와 믿음을 가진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으로 이 땅 가운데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를 찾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이 하나님을 찾는 그 믿음의 한 사람, 곧 경건한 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떤 것이 참된 경건이겠습니까? 어떤 것이 경건의 모습으로 또는 진짜 믿음의 모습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일까요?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조상들 그리고 믿음의 선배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믿음의 모습인지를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노아를 보십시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욥을 보십시오. 다니엘을 보십시오. 하박국을 보십시오. 바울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기록한 다윗의 모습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노아는 어땠습니까? 악하고 음란한 세대 속에서도 홀로 의롭게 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노아의 삶 자체가 경건이고 곧 믿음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미래가 불확실하였으나 하나님의 가라는 그 말씀 한마디를 그의 유일한 소망으로 붙잡고 고향을 떠나 가나안으로 갔던 아브라함의 순종이 경건, 곧 믿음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욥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자녀와 재산의 상실 속에서도 그가 나의 가는 길을 아시나니 그가 나를 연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리던 욥의 인내, 그 인내하는 모습이 곧 경건이었고 믿음의 모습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 이방 땅에서 우상 숭배의 유혹을 물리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던 다니엘과 세 친구의 모습이 바로 경건, 믿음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비록 외양간에 소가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무화과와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어서 구원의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던 하박국의 그 마음, 그 본심이 곧 경건이고 곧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옥 안에서도 주 안에서 기뻐하고 기뻐하라고 권하며 마지막 그 순간 생명을 다하는 그날까지 복음을 전하던 바울의 모습이 경건이었고 곧 믿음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의 그 모습에서도 경건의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본문 칠 절과 팔 절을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아들에게 쫓기는 와중에서도, 그런 고통 가운데서도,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곡식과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그 더 귀하게 여겼던, 그래서 언제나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았던 다윗의 모습이 참된 경건의 모습, 곧 믿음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아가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의 간구하는 소리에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또한 그런 고난, 고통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반드시 악을 선으로 갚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대로 얼마 후 다윗은 다시 궁으로 복귀하였고 잃었던 것을 다 찾게 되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했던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건져내셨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경건하게 살아가는 자, 믿음으로 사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경건한 자가 간구하는 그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이 땅에서 경건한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경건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우리 힘으로는 연약해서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도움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 앞에 엎드리고 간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한다는 것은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힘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살겠다는, 하나님의 힘으로 나아가겠다는 결단의 행동, 모습이란 얘기죠. 우리가 얼마나 연약합니까? 그래서 우리는 매일 기도해야 합니다. 매일 기도하는 그 모습이 다른 것이 아니고 내 생각, 내 힘, 내 지혜, 내 의지로 살지 않겠다는 하나님 앞에서 하는 믿음의 고백과도 같은 것입니다.
기도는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던 일까지 가능케 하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시오. 기도에는 힘이 있습니다. 기도에는 지혜가 있습니다. 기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가 우리에게 알 수 없는 능력을 줍니다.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믿음의 사람으로 말씀을 지키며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힘과 능력을 얻어 이 땅에서 경건한 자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십육 편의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언제 언제나 항상 하나님만 바라보았던, 바라보면서 살았던 다윗은 시편 십육 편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이름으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제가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부터입니다. 앞에 잘 보시고요. 제가 읽을게요. 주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는 분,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시는, 이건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주님, 참 감사합니다. 이 마음은 기쁨으로 가득 차고 이 몸도 아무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까닭은 주님께서 나를 보호하셔서 죽음의 세력이 나의 생명을 삼키지 못하게 하실 것이며 주님의 거룩한 자를 죽음의 세계에 버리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몸소 생명의 길을 나에게 보여주시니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삶에 기쁨이 넘칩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몸소 생명의 길을 나에게 보여주시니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삶에 기쁨이 넘칩니다. 주님께서 내 오른쪽에 계시니 이 큰 즐거움, 이 큰 행복이 영원토록 이어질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된다. 시편 십육 편도 아주 극한의 고통 가운데서 그가 다윗이 하는 고백이지 않습니까? 말도 안 되는 상황 가운데서도 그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이유, 그리고 죽음의 세계에 그를 삼키려 할 때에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그 이유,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의 사람을 지키신다. 그 믿음의 사람과 함께 하신다. 이거 어떤 세상에 주는 일시적인 즐거움이 아니라 정말 고난과 고통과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을 모시고 살아갈 때 나에게 세상에서는 얻을 수 없는 그 놀라운 기쁨과 행복이 그 다윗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을 다윗은 믿었다는 얘기예요. 그런 믿음이 있습니까? 읽었던 모든 시편의 말씀들이, 특히 마지막에 읽어보았던 시편 십육 편의 이 말씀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함께 하시고 변치 않는 사랑으로 성된 우리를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굳게 붙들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서 어려움이 있지만 환난이 있지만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갑시다. 그래서 다윗이 경험한, 다윗이 맛을 본 기쁨, 감사, 그리고 즐거움과 평안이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 가득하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낮이나 밤이나 역경이나 고통 중에서나 부유할 때나 가난할 때나 언제 어디서나 오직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